안녕하십니까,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명재법률팀장입니다.
네, 원고가 내가 미혼 남성인 줄 알고 있다라는 그 좀 재밌는 사연이 있어가지고 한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네네. 네. 네. 읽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최한겨레 변호사님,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유부녀를 만나다가 남편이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회사에 찾아와 저를 폭행하려고 하다가 지인에 의해 저지당해 저를 때리지는 못했지만 제가 경찰에 신고도 했습니다. 서로 밀치고 그런 거라 그냥 거기서 끝났는데 그 이후에 변호사를 알아보고 다니면서 저한테 협박 아닌 협박 전화를 매일 합니다. 위자료가 몇천만 원이 나온다, 회사를 잘리게 하겠다 등등 갖은 협박을 합니다. 그러다가 합의 의사를 내비치면서 4천만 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걱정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 남편이 제가 미혼 남성인 줄 알고 있는데 사실 저는 기혼자입니다. 와이프가 지금 임신 중이고 주말 부부라서 친정에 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혼 행세를 했던 거고 그 유부녀도 제가 미혼인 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절대 저희 와이프 모르게 일을 진행하고 싶습니다. 다만 합의 금액이 너무 크기 때문에 고민이 됩니다. 그냥 빨리 합의금 구해서 끝낼까도 생각하다가 합의금이 너무 많으니 소송을 혼자 진행하는 게 나을까 싶다가도 그러다가 나중에 와이프가 알게 될까봐 두렵습니다. 그리고 그 남편도 제가 유부남이라는 사실을 알게 돼서 저희 와이프에게 알릴까봐 그 부분도 두렵습니다. 합의로 가는 게 좋을까요? 그리고 소송 중에 제가 결혼했다는 사실을 알 수도 있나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변호사님? 현명한 답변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이게 사실 합의는 이제 자신이 처한 상황에 따라 가지고 하는 게 맞을 수도 있고 뭐 안 하는 게 맞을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지금 이제 와이프가 전혀 모르는 상황이다.
네.
그리고 그 여기에 더해가지고 아마 제 생각에는 그 원고가 우리 피고 회사에 알리겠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막 강하게 나오는 것을 봤을 때 우리 직장이 조금 좋은 직장이에요. 보면은 그 공무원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경우라면 하는 게 좋아요.
네.
하는 게 좋고, 거기다가 이제 만약에 이제 합의서에다가 위약벌 조항 해가지고 제3자에게 알릴 시에는 또 얼마 얼마 낸다, 얼마 얼마 낸다 이런 것도 막 적어놓고 하면은 깔끔하게 끝나는 거죠. 원고도 그냥 돈을 받으면은 정말 경제적인 그 뭔가 있으면은 그 정신적인 피해가 회복이 돼요. 그게 어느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라면 하는 게 맞고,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저는 소송을 좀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제일 그 합리적인 결과가 나오는 게 사실 법원의 힘을 빌리는 겁니다. 법원에서 그 조정도 마찬가지예요. 조정위원들이 계시는데 그 위원들이 우리한테도 좋은 말 해주고 그쪽도 좋은 말 해주고 막 그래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적당한 선에서 합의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런 경우라면은 뭐 4천만 원이 아니라 한 2천만 원에도 합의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2천만 원이면 진짜 우리 1년 연봉, 뭐 1년 돈 모아봤자 1,000만 원 모으기 힘들다는 요즘 시대에 큰 금액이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굳이 4천만 원 주지 말고 소송 걸어라. 그러면 내가 좀 대응하겠다라고 해서 그 어떤 협상 테이블에 올라간 다음에 객관적인 제3자가 봤을 때 이 정도가 적당하다는 금액을 우리가 주는 것이 제일 현명한 방법이죠. 왜냐하면은 큰 금액으로 합의를 하고 끝냈을 때 한 10명 중에 한 8명은 후회하고 다시 연락이 와요.
뭐라 그러냐면은 그때 했던 합의를 물을 수가 없을까요? 이런 말씀 굉장히 많이 하고요. 그때 좀 강박이 있었습니다. 그 회사에 알린다 그래가지고 겁이 나가지고 제가 돈을 줬습니다. 이런 말씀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은 또 그 원고 배우자랑 또 만납니다. 또 만나가지고 그 이제 그 기간이 또 만났을 때 또 소송을 걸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법리적으로 봤을 때 4천만 원 준 거는 그 전에 만난 거고, 그 이후에 만난 거는 또 다른 소송이에요. 또 3천만 원 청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합의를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걱정하시는 게 소송 중에 내가 결혼했다는 사실을 알 수도 있나요? 라고 물으시는데 절대 모릅니다.
음.
소송 중에 내가 결혼했다는 사실은 뭐 원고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네, 그래서 그냥 숨기고 가는 것이 제일 좋죠. 왜냐하면 그거 아는 순간 여기 협박 그 내용 중에 하나가 더 추가될 겁니다. 너의 와이프에게 알리겠다. 뭐 너 와이프 임신했는데 너의 아기가 낳고 나서 아기한테 알리겠다.
음.
뭐 이런 얘기도 하는 분도 있으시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냥 몰랐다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없다, 와이프가 없다, 나 미혼 남성이다라고 하는 것이 제일 좋아요. 그리고 재판장님 볼 때도 그 기혼 남성이 그 기혼 여성을 만나는 걸 굉장히 안 좋게 보죠. 그 미혼 남성인 경우라면은 이제 많은 사람들 만나고 돌아다녀도 되지 않습니까? 근데 기혼 남성이면은 좀 어느 정도 좀 경계를 해야 되거든요. 그 여성이 좀 남편이 있는지 없는지. 나도 마찬가지죠. 나도 내 배우자가 있는 몸으로서 아무나 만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좀 이렇게 변명을 할 거리가 줄어들어요. 기혼 남성이면은. 그래서 차라리 그냥 나도 미혼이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좀 유리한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소장을 받았어요. 지금 이제 배우자가 이제 출산 때문에 친정집에 가 있는 상황이니까 그 경우라면은 지금 소장을 만약에 내가 받아버리면은 내가 받을 수가 있잖아요. 집에 있으니까. 그때 이후에는 이제 저희가 위임장을 제출을 하면은 그 더 이상 이제 집으로 뭔가 날라오는 것이 없으니까 <coughs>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소장 이후에 뭔가 가압류 같은 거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압류는 또 별도의 소송이거든요.
네네.
또 압류도 별도의 소송이고 뭐 여러 가지 처분금지 가처분 이런 것들을 받을 수가 있어요. 집에다가. 그때도 그 와이프가 좀 친정집에 가 있는 상황이니까 좀 괜찮습니다.
네.
괜찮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소송을 기다리는 것이 제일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그 미혼 남성인 줄 알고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유리한 사정입니다. 네.
네.
우리가 재판부에도 어떤 할 말도 많아지고 그 다음에 원고도 우리한테 그냥 협박거리가 줄어든다는 거, 네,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그쵸.
네.
그쵸.
아무튼 저도 미혼 남성이고 싶네요. <laughs>
이거 편집하지 않겠습니다.
장난이고요. 네, 장난이고 저는 너무나 즐겁습니다.
<laughs>
네, 집에 돌아갈 집이 있고 하다는 게 얼마나 즐거운지 몰라요.
그쵸.
네.
요새 육아의 즐거움을 느끼고 계시죠.
네, 육아에 지금 둘째가 얼마나 귀여운지 이제 빵긋빵긋 웃는 게 너무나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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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아무튼 이번 사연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사연도 재밌습니다.
네네.
그 상간녀가 임신을 했대요.
네네.
네, 상간녀가 임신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이거 사연 너무나 좀 구구절절한데 제가 이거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들 어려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초초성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명재법률팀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